다양성, 뭐 도전이니까 어려움, 갈등 이런 게 도와준대. 우리가 유지하는 걸, 우리의 상상력을. 어, 그냥 갈등만 쓸게요. 갈등이 우리의 상상력 유지를 돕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정한대요. 갈등이라는 건 나쁜 거다. 그리고 자기의 편안한 영역, 갈등 같은 게 없는 컴포트 존에 있는 건 좋은 거다. 뭐 이렇게 가정한대. 그것은 정확히 사실은 아니래. 뭐 사실인 측면도 있겠지만. 그래서 기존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갈등은 나쁘고 갈등이 없는 건 뭐 편안한 지역은 좋다? 아니라는 거지. 물론 또 너무 오버는 하면 안 되는 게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발견하길 원하지 않는데, 근데 어떤 우리 스스로냐면 직업이나 의료보험 같은 게, 그러니까 갈등이 너무 심해가지고 세상과 갈등이 너무 심해갖고 직업이나 의료보험이 우리가 없든지 우리 스스로가, 아니면 싸우고 있어. 우리 배우자나 가족이나 상사나 동료랑 싸우고 있는 우리 스스로를 보는 걸 원하진 않아. 그러니까 그렇게 되고 싶다는 얘기는 아니야. 아, 이거 한 개 더 가자. 그리고 하나의 나쁜 경험은 충분하대. 뭐 하기에 충분하냐? 지속되기에. 우리에게 평생 지속되기에 충분하대. 맨날 악몽 꾸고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또 좋다는 얘기는 아니야. 그리고 이번에서도 분명히 무조건 좋다고 얘기 안 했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약간 안전장치를 해놓는 거죠. 어, 뭐, 직업도 없거나, 보험도 없거나, 누구랑 싸우거나, 이걸 바라는 게 아니고 플러스 그 무엇이냐, 갑자기 말이 안 나와. 어 그리고 나쁜 경험이라는 거 평생 간다는 것도 알아. 하지만 그런 정도까지 아니고 작은 의견 불일치, 가족이나 친구랑 작은 의견 불일치가 되거나 아니면은 문제, 기술이나 재정에 있어서의 좀 약간 트러블 또는 어려움, 직장이나 집에서의 어려움, 뭐 그 정도는 오히려 도와줄 수 있어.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게. 뭘 생각해보게? 우리가 가진 capability, 우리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게. 뚫으면서, through하면서 생각해보도록 도와줄 수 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갈등은 자기의 성찰을 돕는다. 문제들, 어떤 문제들이냐면 해결책을 필요로 하는 문제는 요구, 뭐 이렇게 강제한다. 우리가 우리 뇌를 쓰도록. 그러니까 여태 말하는 해결책을 요구하는 문제란 건 일종의 갈등 상황인 거죠. 뭐 하기 위해? 창의적인 대답을 개발해 내기 위해서. 그래서 어, 해결 요하는 문제는 어, 창의적 대답을 위해 창의성이나 플러스 두뇌 사용 같은 거를 돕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약간 은유, 은유적인 표현인데요. 어떤 경치를 navigating, 탐험하고 탐구하는 것, 다양화된 경치, 그리고 한 개 더, 어떤 트라이얼, 시도, 시, 뭐 아니면은 여기선 좋은 의미로는 아니니까 시련, 때때로의 갈등, 이런 거를 제공해주는 그런 경치를 탐험하는 건 은유적인 표현이지만 결국엔 뭐예요? 어느 정도의 그런 갈등들을 겪는 건 더 도움이 돼. 창의성에.
뭐보다? hanging out, 뭐 걸쳤다. 그러니까 돌아다닌다는 얘기예요. 이런 풍경을 돌아다니는 것보다. 어떤 풍경이냐면 어려움을 포즈, 제기하지 않아. 우리의 감각, 저기 뭐야, 우리의 감각과 우리의 마음에 어려움을 제기하지 않아. 그러니까 얘는 뭐랑 같은 거예요, 사실? 얘랑 같은 거죠. 근데 이거보다는 훨씬 도움돼. 그래서 약간의 은유로서 다양하고 갈등 제공하는 풍경 탐색이 더 유익하다. 그리고 이제 여기를 보시면 landscapes니까 are가 나왔고 여기도 offer가 나왔죠. 그런데 전체로 보면 그런 landscape를 navigating 하는 게 더 유익하다. 이거 나왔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여기 지금 이상하게 관계사면 콤마 that이면 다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계속적 용법일 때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해석해보면 알겠지만 제한적 용법 혹은 뭐 한정적 용법이라서 이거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써도 돼요. 뭐 이렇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봤더니 우리의 이백만 년의 역사도 is packed, 꽉꽉 채워져 있대. 현실에서도 이런 게 계속 우리를 발전시킨 거야. 뭘로? 어려움과 갈등으로 꽉꽉 채워져 있대. 그래서 현실의 역사도 어려움과 갈등이 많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글의 내용을 정리를 한다면 갈등도 긍정적 중요이라, 중요한이라고 할까? 아니, 그냥 해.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 뭐에 있어서? 우리의 창의성을 강하게 하는 데 있어서. 뭐 이렇게 봐줄 수 있겠습니다.